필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트레이너 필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 부동산의 미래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지역이 앞으로 10년 동안 평균 어느 정도나 상승할 것인지를 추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가서 앞으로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지역의 평균 상승률을 보고 온다면 어떨까요? 굉장히 지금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상승률이라고 하는 것은 부동산 아무래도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얼마나 상승할 것인가를 우리가 미리 그 정답지를 본다면 상당히 좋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부동산 가격이 너무 높으니까 좀 부동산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 집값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런데 집값이 떨어지려면 좀 경제가 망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말이 과연 맞는 말일까요? 경제가 안 좋아지면 부동산은 떨어질까요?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경제가 어려워진다는 건 두 가지 정도의 종류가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질병으로 얘기하자면 급성질환이 있고 만성질환이 있을 수 있는데, 급성질환, 그러니까 한마디로 갑자기 굉장히 큰 위기가 다가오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IMF나 금융위기, 우리가 보통 crisis라고 하는 그 위기 있죠. 이런 어떤 딥 임팩트가 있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이 아예 틀린 말은 아니죠. 자, 그런데 지금처럼 뭐 퍼펙트 스톰 정도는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경제가 어렵게 되면은 오히려 통화정책이 완화 정책이 나오고, 그러면서 요구 수익률, 그러니까 시장에서 최소한 자산에 대해서 요구하는 수익률이 낮아지면서 오히려 자산 가격을 자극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최근에 한국은행이 25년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또다시 수정을 했습니다. 1.5%. 트럼프가 막 정책을 발표하고요. 관세 폭탄을 투하하면서 그 영향에 따라서 작년도 말에 1.9%를 예상했던 경제 성장률이 1.5%까지 떨어졌는데, 아직 우리나라에 대한 구체적인 그 관세 적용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화된 부분이 좀 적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더 낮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기준금리도 2월달 금융통화위원회에서 0.25%를 떨어뜨린 2.75%로 낮췄죠. 제가 필쌤TV를 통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는데, 이 부동산의 미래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초양극화입니다. 초양극화가 왜 생기는지, 그것이 우리 부동산 가격하고는 굉장히 어떤 밀접한 관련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경기가 하강하는 구간에서는 양극화가 확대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싼 집과 싼 집의 격차가 더 벌어진다. 경기가 좋아져서 회복되고 상승되면은 그 격차가 다소 좀 줄어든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럴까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최근에도 이런 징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도를 보면 국민일보 2025년도 3월 3일 보도 내용. 서울의 일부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제가 해제가 되면서 강남 3구가 폭등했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 폭등이라는 말은 조금 과한 표현이고요. 폭등이라기보다는 조금 거래가 일어나면서 0.25%, 0.58% 요 정도 수준으로 올라갔다라는 얘기죠. 그에 비해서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거래 매물도 쌓여가면서 거래가 안 되기 시작을 하고 오히려 하락 거래 건수가 발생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양극화가 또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양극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뜻은 무슨 이야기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경기가 하강하고 있다, 이런 뜻이죠. 자, 경기가 하강하고 있을 때는 양극화가 확대된다고 했으니까 주거 계급도라는 게 있어요. 좀 천박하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 또 보다 보면 또 이런 게 우리나라가 전혀 또 없는 거는 또 아니거든요. 사실 인터넷 주거 계급도. 그래서 보니까 상위 지역 입지로 갈수록 뾰족해지죠. 숫자가 적어지고 하위 입지로 갈수록 넓어지는 피라미드 구조를 갖고 있는데, 이걸 경제학으로 좀 풀어보자면 상위 지역, 그러니까 좀 집값이 비싼 지역으로 갈수록 전세가율이 떨어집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비싼 지역일수록 전세가율이 떨어진다. 비싼 지역일수록 전세가가 떨어진다는 뜻이 아니고 전세가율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집값에서의 전세가 비율이 낮아진다. 그런 이야기고요. 집값이 싼 지역으로 갈수록 전세가율이 높아지죠. 자, 이게 어떤 의미냐? 결국은 비싼 집일수록 전세가율이 낮다는 이야기는 갭이 크다는 거고, 갭이 투자 가치라고 말씀드렸으니까 투자가 많이 이루어진, 다시 말해서 집에 대해서 자본 투자가 많이 들어가 있는 집이 비싼 동네 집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자본 투자가 많이 들어가 있는 곳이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결국 경기가 하강해서 금리가 낮아지고 마땅히 투자할 곳이 없어지고 투자처가 없어지게 되면은 그 자본 투자의 정당성이 더 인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집에다가 왜 그렇게 많은 돈을 넣고 있어? 미래에 오를 거라는 어떤 기대 때문일 텐데, 막 금리가 올라가고 막 경기가 살아나고 다른 데서도 돈 벌 기회가 많고 그러면 집에다가 굳이 그렇게 많은 갭을 투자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경기 하강할수록 자본 투자에 대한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의 요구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싼 집들이 더 주목을 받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S&P 500의 25년 동안의 투자 수익률이 333%나 된다라고 말씀드렸지만 25년 동안 주식에 의미 있는 돈을 넣어놓고 오랫동안 붙잡고 버티는 사람이 있겠느냐. 그러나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는 25년 동안 992%가 올랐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앞으로 집으로는 돈을 벌기가 어렵다. 결국 앞으로 이제 막 992%? 정말 원금보다 10배 가까운 수익이 났단 말이에요. 25년간. 이런 일은 절대 앞으로 발생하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집을 골라야 될까? 앞으로 10년의 평균 수익률이, 성장률이 가장 좋은 집을 골라야 되는데, 참 이게 시장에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하나 있습니다. 과거 같으면은 인플레이션보다 집값이 훨씬 더 많이 올랐거든요. 이제는 인플레이션보다 집값이 더 올라가기는 어려운 시대가 됐다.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림이 한국 국채 10년물 금리의 변화입니다. 지난 25년간의 변화인데 어때요? 지속적으로 떨어졌죠.
10년짜리 국채금리가 보여주는 게 뭐냐면 그게 바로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얘기하는 앞으로 한 10년 정도 성장률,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될 거냐라고 하는 것을 시장에서 기대하는 값을 보여주는 것이 기대 인플레이션인데, 이제는 이 기대 인플레이션보다 집값이 더 올라가기는 어렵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제는 경제 성장률이 옛날처럼 7%, 8% 이렇게 가질 않고 3, 4%도 못 가고 1, 2% 수준에 머무는 이런 저성장 시대에서는 집값은 기대 인플레이션 수준에 수렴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 말을 착각하시면 안 돼요. 기대 인플레이션이 지금 2.87이죠? 지금 우리나라의 10년짜리 국채금리가 평균 2.8이야. 그러면 2.8% 올라간다는 뜻이냐? 당장 올해와 내년, 내후년이 2.8, 2.8, 2.8 이렇게 올라간다는 뜻이 아니고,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게 한 10년 정도를 놓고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이 2.8 평균 수준으로 수렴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전세가율이 높은 지역과 낮은 지역, 그러니까 비싼 지역과 낮은 지역의 상승률이 어떻게 될 거냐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2024년도 11월에 발표된 보도에 의하면 대한민국 전국에 있는 아파트의 전세가율 평균은 67.7%다. 그런 얘기인데, 이게 지금 2년 동안 중에 가장 높은 수치다라는 거예요. 전세가율이 높게 올라간다는 뜻은 거꾸로 얘기하면은 집값이 앞으로 올라가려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자면 집값에 대한 자본 투자가 줄어들고 있다 라는 이야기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느 쪽이 돈이 더 몰리고 어느 쪽이 돈이 덜 몰려서 상승률이 차이가 날 거냐. 앞으로 주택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올라가긴 하겠지만 이젠 기대 인플레이션 이상은 안 올라간다. 그렇다면 내가 부담해야 되는 금융비용이라든지 기회비용을 감안했을 때 섣불리 집에 투자하면 안 되는데, 올라는 가겠지만 지역마다 상당히 다른 상승률을 갖게 될 것이다. 자, 그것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예측할 건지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구 수익률이 낮아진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시장에서 요구 수익률이 낮아진다는 말이 뭐냐? 어떤 투자를 하는데 당장은 수익률이 많이 안 날 것 같아. 근데 왜 하죠? 당장은 수익률이 낮은데 올해 1년, 2년, 3년은 모르겠지만 한 5년, 10년 후에 이게 조금 많이 올라갈 걸 기대하는 사람은 한단 말이에요. 금값이 지금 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금 사는 사람이 또 많아. 지금 당장 수익률 좋을 수 있을까요? 너무 올랐는데 지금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사면 어때? 당장은 수익률이 좋지 않죠. 근데 왜 사? 당장 1년, 2년의 수익률은 그렇게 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의 기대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구 수익률이 당장 낮아진다는 거는 미래에 대한 기대값이 상승한다는 뜻이고요. 미래에 대한 기대값이 상승한다는 거는 미래에 어떤 유효 수요가 붙는다. 실질적인 수요가 붙는다. 수요가 붙게 되면 기대 가격이 올라간다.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죠. 자, 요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10년 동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집값의 변동이라는 건 뭐냐? 지금까지 시장에서 평가한 그 미래의 기대값, 투자 가치죠. 그 투자 가치가 현실에 반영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그런데 이 반영되는 과정 중에 생각지도 못했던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은 이게 원래대로 반영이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채금리가 2.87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지금 정도 집을 산다면 앞으로 평균 매년 2.8% 정도의 상승 수준을 예상을 하고 돈이 몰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중간에 예를 들면 금융위기라든지 IMF라든지 이런 딥 임팩트가 생기면 어때요? 그러면 2.87로 올라갈 걸로 예상했던 게 안 올라가고 털썩 주저앉을 수도 있죠. 반대로 70년대, 80년대 있었을 때처럼 경제성장률이 막 엄청나게 높아지는 호경기가 나타난다. 그러면 어때요? 집값은 생각보다 1.87보다 더 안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자, 2000년대 기대 인플레이션을 구간별로 쪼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00년에서 2005년 동안에는 6%였어요. 평균. 그 다음에 2005년에서 2010년은 5%. 그 다음에 2010년에서 2015년은 4%. 점점 낮아지고 있죠. 지금 몇 퍼센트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87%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3분의 1 토막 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대 인플레이션 수준 이상으로 집값이 올라가기는 어렵다. 그래서 지금부터 앞으로 10년간의 기대값이 자산가격에 반영되는 과정을 거쳐서 어느 정도로 집값이 올라갈 것을 추정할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비교를 할 텐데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 중에 84제곱미터를 비교하겠습니다. 84제곱미터 몇 평이죠? 34평. 전용 84제곱미터의 아파트 중에 제일 비싼 아파트 그리고 제일 싼 아파트를 제가 골라왔습니다. 자, 34평 아파트 중에 지금 현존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서초구에 있는 원모 아파트입니다. 예, 반포대교 넘을 때 보면 왼쪽에 있는 아파트. 그 아파트가 가격이 얼마냐? 현재 53억이라고 합니다. 34평인데 53억이에요. 전세가가 22억이고 갭이 31억입니다. 22억은 사용가치고 31억은 자본투자가 돼 있는 거죠. 이 53억의 이 아파트의 소유주는 이 아파트를 갖고 있으면서 발생하는 현금 수익이 뭐가 있을까요? 이 아파트를 월세를 주면은 나오는 수익이 수익일 텐데 계산해 볼게요. 이거를 우리가 명목 수익이라고 합니다. 전세금 1억당 월세 50만 원이죠. 월세 전환율이 뭐 시장에서는 2.6이라고는 하지만 실제는 한 6% 예금금리의 2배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세 1억당 월세 50 정도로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전세 22억이라고 그랬으니까 22억 곱하기 6% 하면 얼마예요? 1년에 1억 3,200만 원 정도의 현금 수입이 가능한 자산이다. 자, 그러면 이 53억짜리 서울의 84제곱미터 중에 제일 비싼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은 1년에 1억 3,200만 원의 현금 수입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럼 1억 3,200만 원의 명목 수익률이 얼마냐? 1억 3,200만 원 나누기 53억 하면 몇 퍼센트예요? 2.49%. 여러분 의아하시죠? 왜 이렇게 낮지? 제일 잘 나가는 제일 비싼 아파트라 그러는데 수익률이 2.49야. 굉장히 낮죠? 그 요구 수익률이 이렇게 당장 이렇게 2.49밖에 요구를 안 해. 근데도 이렇게 산다는 거야. 왜 그럴까?
무슨 꿍꿍이가 있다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현재 당장 요구 수익률이 낮다는 거는 미래에 기대하는 기대값이 크다는 거죠. 굉장히 낮아요. 2.49예요. 자, 그럼 반대로 비교체험 극과 극. 서울에 있는 84제곱미터 중에 가장 싼 아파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에 있는 겁니다. 노원구의 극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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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예요. 자, 이 아파트 가격은 4억 9천입니다. 4억 9천? 53억짜리 아파트였는데 갑자기 제일 싼 아파트 4억 9천. 야, 34평이에요. 자, 3억 5천 전세가입니다. 그 다음에 1억 4천이 갭이에요. 그러면 사용가치는 3억 5천이고 자본투자가 1억 4천 되어 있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명목 수익을 계산해 보니까 전세금 1억당 50만 원 계산하면 3억 5천 곱하기 6%, 1년에 한 2,100만 원 정도 수입이 생길 수 있는 아파트인데 그러면 2,100만 원 나누기 4.9억 하면은 수익률이 무려 4.28%. 우와, 수익률이 굉장히 높죠. 수익률이 높다는 건 요구 수익률이 높다는 뜻이에요. 4.28% 정도의 높은 수익률 수준이 아니면 안 사겠다. 사람들이 지금 그러는 거죠. 그러면 집값이 싸져야지 이렇게 수익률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요구 수익률이 높은 이유가 뭐야? 미래에 오를 게 없다고 보는 거야, 이 집은. 그러니까 당장 수익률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투자의 명목 수익률이 낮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미래에 더 잠재 수익을 기대한다라는 거예요. 기대값이 시장에서 높다는 뜻이에요. 이런 높은 기대값이 현실 세계의 가격에 반영되는 과정이 지금입니다. 근데 중간에 어떤 이벤트가 생기면 그게 달라질 수 있다. 만약에 안 달라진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어디가 더 많이 오르고 어디가 덜 오를 것인지는 너무나 뻔하다라는 거예요. 자, 기대값이 상승하면 유효 수요가 증가하고 그러면 그것을 가격을 밀어 올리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게 어떤 메커니즘으로 계산이 되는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서울 84제곱미터 최고가 아파트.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수식은 자산 가격의 형성 원리인데요. 아파트 가격에서의 가장 중요한 건 이 아파트가 얼마의 현금 흐름이 발생한다 그랬냐면 아까 1억 3,200만 원 번다 그랬죠. 근데 이게 53억이야. 그러면 분모값은 딱 나오죠. 1억 3,200만 원 나누기 53억 하면 아까 명목 수익률 2.49. 근데 2.49밖에 요구 안 한 이유가 뭐냐? 사실은 얼마 정도가 돼야 되냐면 주택은 예금 세후 수익률의 2배는 돼야 돼. 왜냐하면 예금보다는 불안하니까. 예금보다는 안정적이지 않으니까 보통 주택은 2배, 상가는 3배, 뭐 주식은 뭐 5배, 10배 이상이죠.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최소한 요구되는 수익률이 있어요. 자, 주택을 5%로 보고 지금 이게 2.49밖에 안 나오죠. 5% 나와야 되는데 왜 2.49밖에 안 되는데 샀느냐? 그러면 5%에서 2.49를 뺀 2.5%, 2.51% 정도를 사람들이 미래에 올라갈 거라고 기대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우리나라의 국채금리 10년물 금리보다 약 한 90% 수준 정도? 그 정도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53억짜리 아파트가 1년에 1억 3천 한 500 정도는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고 53억에 사고 있는 거예요. 자, 반대로 제일 싼 아파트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2100 그리고 4억 9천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장에서 반드시 나와야 될 요구 수익률이 5%라고 했는데 지금 이게 4.28%를 요구하고 있으니까 차이가 0.72% 정도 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0.72%밖에는 올라갈 걸로 기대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0.72%밖에 올라갈 거라고 기대를 안 하니까 여기에는 돈이 생각보단 덜 몰리겠죠. 간단하게 중간에 경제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지금 우리가 예상하는 10년을 놓고 봤을 때는 조금 비싼 곳이 상승률이 높고 좀 싼 곳이 상승률이 그거보다 떨어지는 이유가 그거다. 자, 지금 제가 서울에서 가장 비싼 84제곱과 가장 싼 84제곱미터를 비교해 드렸죠. 그리고 시장에서 얼마나 이 아파트들이 올라갈 것인지를 추정하고 있는지 기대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렸죠. 자, 그러면 과연 비싼 곳이 상승률이 높고 싼 곳이 상승률이 낮다 라는 말은 진짜일까? 그러면 중간값은 어떨까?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서울의 딱 중간에 있는 아파트의 기대값은 지금 말씀드렸던 최상위의 아파트 최고가 기대값인 2.51과 가장 낮은 0.72 사이에 진짜 존재할까? 궁금하죠? 그래서 제가 뽑아봤습니다. 서울의 지금 중위가격 아파트. 중위가격이라는 건 뭐예요? 서울의 1등부터 꼴등까지 세웠을 때 딱 중간에 오는 값이죠. 중위가격 아파트 84제곱미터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얼마냐? 가격이 11억이에요. 전세 가격이 6억이고요. 갭이 5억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해볼까요? 전세금 1억당 50만 원이면은 3,600만 원의 현금 흐름 수익이 발생 가능한데 명목 수익은 3,600만 원 나누기 11%니까 3.27% 정도 됩니다. 자, 3.27%. 자, 이 중위가격 아파트도 5%라고 하는 시장에서 요구돼야 되는 반드시 요구 수익률과 얼마 차이가 있는가를 딱 보면은 1.73%. 자, 그러면 제가 딱 말씀드렸던 최고가 2.51과 최저가 0.72 사이 중간에 정확하게 들어오죠. 아, 이걸 보면 결국 비싸지면 비싸질수록 기대값이 크고 정말 싸면 쌀수록 기대값이 낮고 이 기대값이 시장에 반영되는 과정이 지금의 현상이다. 중간에 어떠한 이벤트가 생기지 않는다면 이런 쪽으로 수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예상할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똑같은 자본이라면 어디를 사야 할까? 아무래도 입지별로 상승률이 이렇게 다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84제곱미터를 고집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84제곱미터를 고집하면 나는 똑같은 돈이라도 아무래도 기대값이 낮은 지역으로 갈 수밖에 없다. 기대값이 낮은 지역으로 가면 기대값이 낮은 곳은 유효수요가 낮고 유효수요가 낮으면 가격 상승이 더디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84제곱미터보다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되는 것은 55에서 60제곱미터를 가야 된다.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에서의 첫 번째 목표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자본으로 갈 수 있는 최고의 기대값이 높은 지역. 자, 그러려면 84제곱미터보다는 55에서 60제곱미터. 몇 평입니까? 23, 24, 25평을 노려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말이죠. 앞으로 지역별로 상승률이라고 하는 것이 왜 기대값에 의해서 달라지는지, 그리고 그 기대값이 반영되는 과정이 지금 현재 가격에서의 거래되고 있는 시장인데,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가 정말 똘똘하게 미래의 정말 상승률, 기대값이 높은 아파트를 고르기 위해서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로 내 집 마련 계획을 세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